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입니다. 평소에 쓰리디 입체 예술을 좋아하는 저는 예전부터 쓰리디 펜 장인 사나고님의 영상을 자주 봤었는데요. 이제는 너무 유명하신 쓰리디 펜 장인 사나고님의 쓰리디 작품을 쓰리디 그림 그리기 장인, 아니 쓰리디 그림 그리기를 그냥 좋아하는 제가 한번 쓰리디로 그려보려고 합니다. 사나고님의 작품을 사람의 뇌를 속이는 쓰리디 트릭아트로 그려보겠다는 얘기였습니다. 사나고님의 작품은 여러가지가 있지만 오늘 제가 쓰리디로 다시 그려볼 작품은 바로 어몽어스 에어팟 케이스입니다. 우선 구도를 잡아줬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림을 그리기 전에 구도를 잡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도를 안 잡고 그림을 그리는 걸 시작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된다면 구도를 잡고 시작하는 것보다 완성도가 많이 떨어지고 괜히 그리면서 그림이 잘 그려지고 있는 것인지 불안할 때가 많습니다. 특히 쓰리디 입체로 그림을 그릴 때는 구도를 잡는 일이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그림을 입체적으로 그릴 수 있는 이해를 돕기 위해 평소와는 다르게 정면 바로 위에서 종이를 바라본 채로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저는 어몽어스 게임을 평소에 즐겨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하지만 에어팟은 제가 십 년 동안 제 분신처럼 사용 아날로그장 어몽어스를 해본 적도 없고 평생 에어팟을 만져본 적도 없는 저는 그저 사나고님의 영상을 좋아하고 어몽어스 캐릭터가 귀엽고 에어팟 디자인이 예뻐서 제 책상 위에 실물로 올려놓을 겁니다. 그림을 그리는데 특별한 이유는 필요 없습니다. 이쁘고 좋으면 그냥 그리면 됩니다. 이 어몽어스 케이스는 쓰리디 펜의 고유 재질인 필라멘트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특유의 질감을 살려주려고 노력하면서 색을 칠해줬습니다. 마치 찰흙이나 지점토가 굳은 느낌도 나는 질감입니다. 유리의 파란 부분을 완료했다면 어몽어스의 컴퓨터 그래픽 느낌을 살려주기 위해 넣어준 검정색 테두리 부분도 광이 나는 느낌으로 칠해줍니다.
케이스의 몸통을 칠해줄 만한 에메랄드빛의 색깔인 색연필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초록색과 파란색, 그리고 흰색을 적절히 섞어 표현해줬습니다. 유성 색연필을 사용하면 색을 조합하더라도 뭔가 부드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저는 사나고님의 쓰리디 창작물과 센스 있는 영상을 예전부터 자주 보곤 했었는데요. 쓰리디 펜도 직접 해보고 너무 어려워서 바로 접은 기억도 있습니다. 제가 입체로 그림을 그려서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게 된 계기에도 사나고님의 영향이 있었을 것 같네요. 그 정도로 사나고님의 영상을 좋아하는데 사나고님의 작품들이 하나같이 멋지고 대단한 작품인 것도 있지만 멘트 하나하나에 숨겨진 깨알 같은 센스들이 사나고님의 영상에 몰입할 수 있는 엄청난 힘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나고님의 팬이라면 공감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겁니다. 그림으로 돌아와서 이어폰이 쏙 하고 들어가는 이 부분을 그려줄 건데요. 저는 사실 저 부분이 에어팟 디자인의 킬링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옆으로 눕혀놓는 것이 아니라 자석의 힘을 이용해 아래로 쏙 들어가도록 만들어 깨알 손맛을 살려놓은 것이 에어팟의 유명도에 작지 않은 영향을 줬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감히 해봤습니다. 그림도 그렇지만 뭘 하든 손맛이 중요하죠.
산소통까지 색칠을 완료했다면 이제 다시 입체로 보이는 각도로 돌려놔 보겠습니다. 시선을 기울여서 보니 이제 처음에 잡아두었던 비율이 훨씬 입체적으로 작용합니다. 더 입체적으로 보이게 그림자를 그려 넣어주고 사실감을 살려주기 위해 연필을 휴지로 문질러 펴 발라줍니다. 그림자만 있어도 벌써 책상 위에 올려놓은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약간의 마무리를 해준 후 헐크몽어스의 도움을 받아 필요 없는 종이 부분을 잘라주면 사나고님의 어몽어스 에어팟 케이스 입체로 그리기 완성입니다. 쓰리디 펜으로 만든 쓰리디 작품을 색연필로 평면에 그려 입체로 만들어봤습니다. 저게 그림이 아니라 실제라면 정말 갖고 싶네요. 사람의 뇌와 눈을 속이는 트릭아트. 다음엔 어떤 걸 책상 위에 올려놓아 볼까요? 항상 좋은 영상과 아이디어를 제공해주시는 쓰리디 펜 장인 사나고님께 감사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행성이었습니다.